여러분, 이 영상 혹시 보셨나요?
안과에서 네. 레이저를 점막 여기 밑에 이렇게 싹 한번 이렇게 해주는 게 있어요. 그럼 진짜 노란 기름이 나와 여기서. 어, 진짜? 순환을 해주는 거야. 근데 그거를 하고 나서 그 다음 날 쨍 맑아져요.
과연 무엇이 하정우님의 눈 기름을 해결줬을까요? 정답은 바로 안녕하세요. 누네안과병원 전업부센터 원장 송원석입니다. 평소 본인 생활 습관에 따라 본인 건강 상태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생활 습관 개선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기도 하는데요. 그 중에서 눈물 생성이 부족하거나 눈물이 빠르게 증발해 불편한 증상을 겪는 질환을 안구건조증이라고 합니다. 눈에 모래가 들어간 듯한 이물감이 느껴지시거나 눈을 조금만 뜨고 있어도 건조하거나 빡빡하거나 지속적으로 가려운 느낌이 들 때, 그리고 바람에 조금만 스쳐도 눈이 시려울 때, 밝은 빛을 보면 눈이 매우 예민해질 때, 눈 충혈이 쉽게 일어날 때, 이러한 증상이 나타남에도 불구하고 안일한 마음으로 방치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눈에서 나타나는 불편함을 계속 참고 방치하게 될 경우 증상이 악화되면서 다양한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우리 눈의 눈물은 점액층, 수성층, 그리고 기름층 총 세 가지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 중에서도 기름층의 역할은 눈물이 과도하게 증발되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데요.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기름층에서 기름이 원활하게 분비되지 않은 경우 눈물을 과도하게 증발하고 이로 인해 안구건조증이 발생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앞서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하정우님이 받으신 안과 시술은 안구건조증과 마이봄샘 개선, 혈관과 염증 완화에 효과적인 옵티라이트 치료를 받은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. 옵티라이트는 굳어있는 마이봄샘을 안정적인 에너지 전달과 쿨링으로 기름샘을 녹여주는 안구건조증을 치료하는 의료기기입니다. 에프디에이로부터 안구건조증의 치료에 대한 승인을 받은 최초이자 유일한 아이피엘, Intense Pulse Light입니다. 옵티라이트는 시술 시 별도의 마취 과정이 필요하지 않아서 보통 삼에서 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. 옵티라이트는 한국식품의약품안전처의 허가를 완료하였고 수많은 임상시험을 통해 안전성과 유효성이 검증된 시술입니다. 국제학술지 발표에 따르면 옵티라이트는 삼 주 간격으로 사에서 오 회 정도 치료하고 심한 경우 팔에서 십이 회까지 치료할 수 있습니다. 기존의 엠투투 장비보다 더욱 정교해진 팁으로 원하는 부위만 정밀하게 타겟팅이 가능한데요. 눈꺼풀 주변의 염증성 혈관 축소와 눈꺼풀 주변 박테리아 모낭충 제거, 그리고 눈물층 안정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지긋지긋한 안구건조증 혹은 하정우님의 눈관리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안과에 내원하셔서 받아보시는 것도 색다른 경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달아주세요.